게할더스 보스는 여기서 신학이 무엇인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에 답하며 그 명칭의 유래를 통해 신학의 본질적 의미를 밝힙니다. 신학의 어원적 의미. 신학이라는 단어는 그리스어 데오스와 로고스의 합성어입니다. 즉, 어원적으로 신학은 하나님에 대한 말씀 혹은 하나님에 대한 이성적 탐구를 의미합니다. 하나님 중심성 강조. 이러한 어원적 정의는 신학의 핵심이 하나님 자신에게 있음을 분명히 합니다. 신학은 인간의 경험이나 세상의 현상에 초점을 맞추기보다 하나님과 관련된 모든 것을 다루는 학문임을 드러냅니다. 계시와 이성의 역할. 로고스라는 단어는 단순히 언어적 표현을 넘어 합리적인 사고, 질서 있는 진술, 그리고 계시된 지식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신학은 하나님의 자기 계시를 전제로 하면서도 동시에 이 계시된 진리를 이성적으로 탐구하고 체계화하는 학문적 노력을 포함합니다. 다른 학문과의 구별. 신학의 어원적 정의는 신학이 다른 학문 분야와 구별되는 독특한 대상을 가지고 있음을 명확히 합니다. 다른 학문들이 자연이나 인간을 연구 대상으로 삼는 반면 신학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탐구의 대상으로 삼습니다. 요약하자면 보스는 신학의 어원적 정의를 통해 신학이 단순히 종교적 사색이나 신념의 나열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계시된 진리를 이성적으로 탐구하고 체계화하는 학문임을 강조합니다. 이는 신학이 하나님을 염두에 두고 그분의 본성과 속성, 그리고 인간과의 관계 등을 다루는 엄밀한 학문임을 처음부터 분명히 하는 기초적인 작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